아니, 안 좋을 수도 있거든, 사실. 아니면 가면서, 가면서 춤춰.
뭔데? 해, 해, 고. 러프 각인데, 이거.
아니야. 정확히 페어웨이야.
아, 씨.
아, 내 샷방을 쫄아가지고 지금. <laughs> 진짜 잘 쳤네. <laughs> 와. 야, 근데 진짜 대단하다. 야, 그래도 똑바로 잘 갔대, 근데 진짜.
아, 됐다. 아, 다행이다.
그래, 이렇게 치.
됐다.
우와, 붙여야 된다, 무조건.
일단 나는 그린만 가면 돼.
와.
이 정도면 됐. 러프. 십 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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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점 오. 아.
아우. 바로 일억 땄쥬?
형님이 일.
어. 아, 저.
쓰리 빠트 안 돼, 쓰리 빠트 안 돼, 쓰리 빠트 안 돼, 진짜. 아.
와! 약하다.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는데?
아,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예?
예?
설마 버디 하나요? 와, <laughs> 나이스 버디! 와, 일억 추가요. 저 일억.
일단 러프. 벙커거든, 러프거든. 내, 나, 나 일억. 나 일억. 나 일억.
네, 일억이요.
나 일억.
아, 벌, 와, 이 바로 일억. 내가 봤을 때.
여기서 내가 또 롱.
와, 이건 죽었는데?
아. 아.
이건 바로 내, 내, 제가,
아, 오비.
<clears throat> 저, 제가 일 추가하면 되죠?
아, 맞네요.
네, 일 추가하겠습니다.
아. 아, 큰일 났다. 이렇게 또.
와, 잘 쳤는 것 같은데?
이거는 페어웨이 무조건 갔는데, 아.
이렇게 썼으면 바로 넘겼는데.
그니까.
와, 안 돼. 제발요, 제발요. 좀 빨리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와, 씨발, 거의 다 많이 남았어.
러프. 플러스 일.
진짜 큰일 났다.
러프.
러프 없앨 거 잘못했다. <laughs>
러프. 어, 페어웨이. 제발 페어웨이. 제발 페어웨이. 됐어.
와.
이거면 됐어.
야, 이거 진짜 이거 성공했다. 진짜 인정. 와, 됐다. 와.
까비. 아.
일부러 살았었어, 근데. 풀 샷 못했어, 지금 내가 때문에.
까비.
우와, 진짜 잘 맞았는데?
러프만 가지마.
맞아. 올라, 야, 온그린만 그냥, 그냥 끝났어. 내가 봤을 때. 와.
이 정도면 완벽하다, 진짜. 와, 씨.
우와, 올라가, 제발 올라가 주세요. 와, 잘 쳤다. 이 정도면 진짜 잘 쳤어.
아, 잘 붙였네. 아.
와.
야, 이거면 됐어. 욕심 부리면 안 돼.
따고 나는.
어, 설마, 진짜? 진짜로? 와! <laughs>
와, 와.
애매하죠? 애매하죠?
아, 아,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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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빨리 떨어져.
애매하죠? 애매하죠?
하, 이렇게 아깝게 러프라고?
아, 예, 자사사.
이렇게 아깝게 러프라고?
기. 우와, 제발, 제발.
러프다. 이건 무조건 러프다. 이건 무조건 러프다.
진짜 벙커 같은데, 이거? 어, 죽, 죽는다, 이제.
벙커, 오케이.
아, 똑같다, 이러면 상관없다.
나도.
아, 진짜, 제발요. 제발요, 올라가 주세요. 오!
와, 와, 우와, 어?
오, 잠깐만, 뭐야, 왜, 왜. 소리 왜 좋아? 그래서 간다고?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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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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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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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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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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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걸 할 뻔했어. 음.
이걸,
네 몸이 이글이글, 이글이글. 야, 진짜 큰일 났다. 아, 와.
아, 아, 다행이다.
야, 이게 어디 계시지?
이러면 됐다.
세컨 내가 세컨 내가 적을게 일단 세컨 이겼다. 이제 큰일 났다고요.
됐다.
오, 방금 잘 들어갔는데, 오, 잠깐만.
어? 나도? 나도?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쓰리.
Three putter 각? <laughs> 일억 주세요. 지나갑니다. 지나갑니다. 지나, 지나갑니다.
와.
아.
근데 애초에 여기서
자, 이제.
소리 보소.
와, 좋은 것 같은데?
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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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뒷땅력 큰일 났습니다.
아, 러프나 벙커네.
바로.
러프나 벙커에 또,
그래, 니어까지 내가 들어가면 또, 또 간다고.
와, 이거 진짜 크네.
길 러프.
힘들었다.
오, 끼야오라고?
됐다. 쓰리 퍼트는 안 하겠다. 다음에 바로 넣는다.
어, 그러네. 제 가자!
섰.
너무 센가, 이거?
자, 원빠타.
어, 너무, 너무, 나가, 나가지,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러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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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프.
러프, 러프. 이걸 이렇게 해준다고?
와.
와, 잠깐만, 이거 말이 되나, 이게?
러프. 러프 적었어요.
똥, 동그랑?
여기서 또 한 번 해서 concede를 하면,
하, 최악이다. 와, 이거 생각보다 어려운데? <laughs>
그래서 컨, concede를 하, 어, 넘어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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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갔다. 여기서 못 넣으면 쓰리 빠따.
아니, 진짜 어려워, 진짜, 진짜 어려운데.
여기서 못 넣으면 쓰리 빠따.
내가, 내가 지금 퍼터 잘 안 했잖아, 지금까지.
어?
계속 가까이 붙여서 넘겨 넣었잖아.
싸, 아싸. 못 넣으면 쓰리 빠따.
와, 진짜 어려운데?
못 넣으면 쓰리 빠따. 못 넣으면 쓰리 빠따. 아.
와, 씨. 어.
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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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줘.
<laughs> 와! 가요, 가요, 가요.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와, 웬일 똑바로, 이거 뭔데?
진짜 잘 쳤는데, 나 이번에? 이번에는 왜 진짜 잘 쳤다.
뒷땅도 안 치고 진짜 잘 친 것 같은데? 근데 뭐 세컨 샷이 있어야 되는데, 니 저, 니 저거리 힘들.
됐다. 일단
와, 제발요! 짧으면 살 거고, 길면 러프인데요, 이거?
더, 더, 좀만 더.
오, 나이스.
아.
아, 진짜!
아싸, 아싸 러프. 아싸 러프. 벙커. 감사합니다. 러프, 러프, 러프.
와, 너무 욕심 부렸다, 방금.
러프,
어, 오케이, 오케이.
러프, 러프.
벙커?
아, 깎였다.
일부러 세게 쳤어, 방금. 맞지? 니 세게 쳤지?
깎여서 다행. 깎여서 다행. 안 그래서 넘어갔을 것 같다.
아, 원래 더, 더 잘 맞을 것 같다고, 원래는?
휴. 잘 맞았으면 더 갔어.
어, 느낌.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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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뭐 잘 맞았어요, 저 지금 방금. 더 편 맞았어요. <laughs> 약간 오늘 됐다. 들어갔다, 이거.
쫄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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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았어.
들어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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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다. 너무 오른쪽 봤나? 어, 너무 오른쪽. 아!
와, 저걸 세우네?
어, 열렸다.
어디다? 일부러 살짝 우측으로 열었는데?
이야, 잘 쳤노. 자, 육 홀 갑니다. 아! 일단, 어, 이건 진짜 차가, 이거 사고다.
잠시만.
멀리, 멀리 없습니다. 어, 러프라고요? 어, 뭐야, 이거, 예?
거기가 러프라고? 그것도 곤란한데?
더 곤란한데, <laughs> 오케이. 일 러프야.
오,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다. 저도 같이 오실?
살면 됐지, 뭐. 완벽하다, 지금 이제 이렇게 했으면.
러프 가자.
아, 진짜 러프 하지 말지.
러프 가자, 러프 가자, 러프 가자, 러프 가자.
오, 와!
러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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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프.
진짜 너무하네. 내 일억. 근데 니는 더, 더, 더 망했는데요.
큰일 났다.
와, 잠깐만, 이거 뭐야?
제발. 섰. 너무 잘 뺐잖아.
와, 진짜. 근데 쓰리 빠따 각이 있다. 근데 잘, 야, 근데 잘 올, 너무 약하나? 사고 났다. <laughs> 사고다, 이거.
아, 세컨 형님 이겼어.
어!
아.
아, 맞다! 그거 깜빡했었어.
형님, 저버리. 저버리, 저버리.
네, 네, 알겠습니다. 와, 씨! 와!
아까워.
<clears throat> 약하다.
와, 큰일 났네.
쓰리 빠따, 내 일억 더, 더, 또 메꾸겠습니다. 와, 돈 벌기 쉽다. 제 열심히 하세요.
이 정도면 편하게 치면 돼.
제 편하게 나가죠, 뭐. 바로 뭐, 예! 쓰리 빠따요, 예! 오, 예! <laughs> 우, 쓰리 빠따.
하.
어, 열, 좀 잘못 맞았는데?
그러면 잘 치던데, 형님. 그러면 잘 치던데.
맞지? 좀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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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이거 진짜 쓰리 퍼터 안.
쓰리 퍼터 각이다. 어, 아, 이건 쓰리 빠따가 아니고 뭐, four 빠따도 되겠는디?
네, 포 퍼터는 끝난, 그 끝이다. 이거.
어, 네, 쓰리 빠따. 어, 오케이, 오케이.
어, 그 어차피 그건 스코어니까. 나 벌써 일억 넘게 나.
어!
우와, 잘 맞았다.
잘 맞았는데, 진짜. 어, 진짜, 진짜 좋은데?
진짜 잘 맞았다. 이 정도면 나이스지. 이 정도면 내, 내 니어 할만하다.
우와. 아, 러프만 가지 말고, 제발.
러프 가자. 이 러프 가, 러프 가자.
내, 내려와라, 내려와라.
이 러프 각이다. 이거 무조건 러프다, 이건 진짜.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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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에이프랑 하까비.
에바! 와, 됐다!
아. 일단 니어.
잘 쳤다, 이거.
와, 이거 잘 쳤네.
진짜 이건 쓰리 퍼트 안 한다, 이거 진짜.
됐지, 이거.
아, 됐다. 이거 못 넣는다, 이거.
하야 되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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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이걸 넣는다고? 와, 미쳤다.
니어. 니어, 니어.
근데 진짜 어려운 거였어, 진짜, 진짜 어려운 거였어.
니어.
그러니까, 이래 될 줄 알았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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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일단 행건 팔로 봐. 아, 뭔가 되게 떴다. 아, 삼,
어, 러프다. 러프 딱, 러프 딱, 러프의 끝이다.
안쪽으로, 안쪽으로. 제발 안쪽으로. 도로 막.
네, 러프. <laughs>
일단,
오!
터졌다.
내려, 제발 내려와 주세요. 제발요, 내려와 주세요.
이건 오비다.
러프 상관없으니까 내려와 주세요. 내려, 내려와 주세요.
오비다.
내려와 주세요. 내려와 주세요.
아, 아, 러프, 아.
와, 됐다. 와, 씨, 큰일 날 뻔했다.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와, 내려왔어요. 러프, 제발, 러프요. 아, 러프란데.
네, 네, 러프요.
<laughs> 페어웨이, 페어웨이.
진짜 러프 갔어요. 응, 나, 나, 나 러프.
아, 아, 진짜.
이걸 각인데, 이거.
우와, 잠깐만.
진짜 이걸 각인데, 형님. 진짜 이걸 각 나왔대. 홈런.
오!
진짜 이걸 하는 줄 알아.
우와.
정확히 쳤다. 내가 원하는 대로 쳤어.
아, 됐다. Three putt, three putt.
하,
가자, three putt 가자. 아, 다행이다.
버디만 하자. 버디해도 일억이다.
아.
버디.
오케이. 니가 저거.
아,
아, 나도 일억, 나도 일억 벌게. 나이스, 나도 일억. 나 세컨 잘 써서. 와.
이거 잘 쳤다. 이거 웬만한 페어웨이다.
아니, 오늘 방금 타이밍 너무 좋았는데, 여기. 다 느낌 너무 좋았는데.
웬만한 페어웨이. 근데 육십 미터 싫어하는데.
살았다.
아, 정말 똑바로 간다고?
아, 팔십. 잠깐만 봐.
와. 잘라. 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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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세컨이 중요하다.
아, 씨.
십 미터는 내가, 어?
더 갔어야 되는데.
아, 홈런했는데?
우와. 겁나 센데요? Oh yeah! 십일 점 오 초, 십일 점, 십일 점 오 초 정확한데요? 십일 점 육사. <laughs> 네, 일 세컨, 세컨.
일 세컨.
아이, 왜? 지나간다고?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지나가, 지나가. 이거 큰일 났네. <laughs> 잠깐, 잠깐만.
와, 큰일 났다.
이거 내가 내려간 게 맞네.
와.
러프 안 가면 장이다, 길이. 좀 떠보게 하겠다, 그러면. 이야, 이거. 네. 우와.
됐다, 이 정도면. 아.
와, 진짜 큰일 났다.
그래서 쓰리 빠따라고.
어? 와. 일억 받았죠? 와, 됐다, 이거. 진짜 됐다.
무조건 십억 땄지, 형님, 내가.
또, 씨.
이건